안녕하세요. 의료기기 수출회사에 다니고 있는 서른 살 김인선입니다. 저는 동남아 국가 파트 쪽을 맡고 있고요. 근무한 지는 오 년 됐습니다. 최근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가 예전에는 유럽과 미주 쪽에 집중을 했다면 요새는 동남아 시장으로 넘어온 분위기인데요. 하루하루 바쁘게 상품 설명서, 견적서, 계약서 등을 이메일로 주고받으면서 현지 바이어와 소통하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회사 업무가 수출하는 일이다 보니 승진 가산점에 외국어 점수가 반영이 되는 게 사실이더라고요. 특히 백 퍼센트 회화 실력만 반영이 되다 보니까 제 주변에도 오픽을 준비하는 동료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격증을 미리 준비하다 보면 나중에 제 개인 커리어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베트남어 오픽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다들 아시다시피 베트남어가 발음과 성조가 어려운데요. 저는 기초를 통해서 읽는 것만 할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막상 회화는 한마디도 못하는 수준이었고 특히 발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의 실력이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기초는 일 년 정도 했고 오프라인 학원에서 육 개월, 온라인 수업으로 육 개월 독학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 오픽 과정 이 개월까지 총 일 년 이 개월 수강했습니다. 강의를 듣다 보면 전체적으로 정말 쉽게 가르쳐 주신다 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같은 단어, 어법, 문장을 비슷한 다른 상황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연습을 시켜주는데요. 그러다 보니 공부에 대한 범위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편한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자격증을 위한 오픽이지만 실제로는 회화 연습에도 상당한 도움이 되더라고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쓰는 표현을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특히 중간중간에 발음 성조를 강조해 주시는데요. 인강이지만 한국 사람들이 특히 실수하는 부분을 콕콕 집어서 교정해 주시니까 대면 수업 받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스크립트를 먼저 외우고 시작했습니다. 어, 물론 처음에는 이 방법이 어려운데요. 계속해서 반복적인 문장이 나와서 어느 순간 이해가 되었고, 어, 강의를 두 번씩 들으면서 발음 교정은 뒷부분에 가서 했어요. 강사님께서 말하기는 조금 빠르게 하는 게 좋다고 하셔서 이 방법으로 연습하니까 확실히 회화 실력이 좀 는 것 같아요. 물론 사람마다 공부하는 방법이 다르겠지만 저는 한 번에 몰아서 집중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어서 주말에 몰아서 강의를 듣고 평일에는 따로 스크립트를 외우고 이런 식으로 반복 학습했습니다. 일단 오픽 자격증을 통해서 승진을 했기 때문에 일 차 목표는 이루었고요. 일 차 목표를 이루고 나니까 이제는 제 개인적인 커리어를 쌓아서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담당 바이어한테 메일을 보낼 때 영어로만 써서 보냈는데 이제는 베트남어로도 같이 써서 보냅니다. 물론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지만 업무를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이전에 비해서 같은 일을 해도 조금 더 순조롭게 업무가 진행되는 느낌을 받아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